우리가 정면에서 보여드렸는데 이제 후면 뒤쪽에서 본 모습을 여러분들께 이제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뒤로 돌겠습니다. 자, 우리가 뒤를 돌아보고 있는 상태에서 공을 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그 방향에 맞춰갖고 정면에 우리가 공을 보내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자, 그러면 그런 생각을 가지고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백핸드 드롭이나 클리어를 했을 때는 네 동작으로서 이렇게 됩니다. 하나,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 제자리에서 하나를 할 텐데 이미 공의 방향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공을 보고 움직여도 늦었지만 늦지는 않은 건데, 이 정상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라운드나 포핸드 형태, 백핸드지만은 포핸드 형태로 쳐야 되는데 이미 늘려서 백으로밖에 못 치는 거예요. 그래서 공의 방향도 이미 보면서도 결정이 나 있는데 왼쪽이라는 거를, 그래서 하나 동작, 처음 스타트 동작도 이미 그쪽으로 이렇게 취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하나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하나 동작 하면서 이미 그 공의 방향을 잡아주는 거거든요, 여기서. 그리고 공의 방향을 잡을 때는 공의 위치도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하나 이렇게 정면을 보고 움직이는 게 아니라 공을 보면서 공 쪽으로 몸을 틀면서 그 동작, 다리 동작을 여러분들께서 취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됩니다. 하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준비 자세 그대로 가면서 하나 동작이 되는 거예요. 하나. 그리고 이제 공의 위치를 잡았으니까 스윙, 백핸드 클리어 스윙으로 여러분들께서 스윙을 해주시면 되고, 백핸드 드롭이나 이렇게 또 거기에 맞는 타법에 맞춰서 스윙을 해주시면 되고, 다만 여기서는 백핸드 오버헤드 스윙을 여러분들께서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셋, 오른발 빼서 들어오고, 넷, 이렇게 들어오는 거거든요. 자, 하나, 둘, 셋, 넷. 자, 하나 동작할 때 그립, 백핸드 그립 잡아주시면서 몸을 공 있는 쪽으로 틀어주고, 그 다음에 백핸드 오버헤드 스윙 하시고, 셋, 오른발 디뎌서 넷, 이렇게 마무리를 쳐주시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하나, 둘, 셋, 넷. 자, 이거를 이제 다리 동작만 보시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다리 동작만 보시면 보세요. 하나, 둘, 셋. 오른발 들어오면서 정면을 보시고 넷. 자, 다시요. 하나, 둘, 셋. 공을 다 치고 세 번째 동작에서는 정면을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넷. 원래 여러분들이 그 자세를 잡을 수 있는 이제 홈 포지션, 중심 위치로 오시면 되고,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서 우리가 동작을 빨리 한다고 그러면 지금은 천천히 보여드리니까 하나, 둘인데 이렇게 하나, 양다리가 한 번씩 떨어지는 건데 이렇게 동작이 빨라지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두 다리가 같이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똑같이 이렇게 떨어지는 건 아니고 약간의 시간 차이로 오른다리, 라켓 들고 있는 다리가 먼저 떨어지는 거예요. 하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보여드리면 하나, 이렇게 되는 거고, 빠른 동작으로 가게 되면 하나, 거의 비슷한 타이밍에 맞춰서 떨어지거든요. 그러나 시간적으로 보면 오른다리, 라켓 들고 있는 다리가 먼저 떨어지는 거예요. 하나, 이렇게. 하나, 둘, 빠른 동작으로 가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셋, 넷, 이렇게 천천히 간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이제 스매시, 백핸드, 백으로, 백핸드 오버헤드 스윙을 하면서 스매시를 한다. 이랬을 때는 다음 동작이 빨라야 되기 때문에 하나, 동작 같고, 둘, 스윙까지는 같은데 세 번째 동작에서는 한 번에 들어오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미 공을 아주 강하게 스윙을 했기 때문에 상대 선수가 받아치는 것도 빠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한 번에 못 들어오시게 되면 반대쪽 혹은 상대 선수가 바로 받아쳤을 때는 받아칠 수 있는, 되받아칠 수 있는 준비가 안 돼요. 그래서 하나, 둘, 셋. 세 스텝으로 밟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 둘, 스윙하시고 바로 한 번에 홈 포지션, 센터라인 근처까지 들어와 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자, 한 번 더 보여드리면 하나, 둘, 셋. 이렇게 한 번에 센터라인까지 들어오셔야 되고, 이걸 빠르게 보여드리면 하나, 둘, 셋 이렇게 들어오셔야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여러분들께 측면에서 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측면으로 했을 때 어떤 형태로 보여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스윙이 어떤 요령으로 나오는지 여러분들께서 잘 보시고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제가 측면으로 쓰겠습니다. 자, 공이 어디로 가냐면 여러분 제가 보고 있는 정면으로 공을 보낸다고 보고, 제가 스윙을 할 때 여러분 쪽으로 틀 거거든요. 이게 틀어서 공을 직선으로 보기 때문에 공의 방향은 이쪽, 제가 지금 향하고 있는 이쪽 방향이 될 거예요. 자, 여기서는 여러분들께서 스텝에 대한 부분보다도 스윙에 대한 부분, 공을 어디서 쳐야 되는지, 스텝에 맞춰서 어떤 타이밍에 맞춰서 쳐야 되는지 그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집중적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우리가 백핸드 클리어 스텝에 맞춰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하나, 하나, 다시 하나, 그 다음에 둘. 이제 제가 지금 백핸드 클리어를 했는데, 백핸드 클리어를 했을 때 스윙의 모습은 이렇게 뻗는 모습이 아니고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모습이 돼줘야 되거든요. 그래야 라켓이 위쪽을 바라보면서 공을 위쪽으로 칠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스윙 자체가 아래로 꺾여져 있다면, 이렇게 아래로 꺾여져 있다면 이거는 백핸드 드롭이나 백핸드 스매시로 봐야 되거든요. 그러나 백핸드 클리어로 간다 그러면 백핸드 클리어나 백핸드 스매시나 드롭처럼 향하고 라켓 머리, 라켓 헤드면에 향하고 있는 각이 반대가 되겠죠. 위쪽 클리어, 아래쪽 드롭이나 스매시 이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백핸드 클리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넘어가시면 되고, 백핸드 드롭이나 스매시는 이런 모양으로 여러분들이 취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백핸드 클리어, 백핸드 스매시 이렇게. 자, 이 부분을 우리가 라켓 부분만 보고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자세로 보면 백핸드 클리어 했을 때 라켓 머리는 지금처럼 이렇게 천장 쪽을 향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만들어 주시면 되고, 근데 백핸드 드롭이나 스매시일 때는 공을 아래 방향으로 보내셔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스윙을 할 때도 이렇게 반대로 취하셔야 돼요. 라켓 헤드 부분이 아래쪽으로 갈 수 있도록 이런 형태에서 공을 맞추셔야 공은 아래로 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형태에서는 백핸드 드롭이나 백핸드 스매시 이렇게 되겠죠. 이런 형태의 스윙이 나올 수가 있고, 이렇게 라켓 헤드 부분이 천장을 향하고 있을 때는 백핸드 클리어로서 위쪽을 향할 수 있도록 그 각도를 맞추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떤 형태의 스윙에 대한 부분을 마음속에다 두고 하실 때에는 클리어의 어떤 마음이다 그러면 이렇게 취해 주시면 되고, 스매시나 드롭이다 그러면 이렇게 손목을 아래로 꺾어주면서 이런 형태의 스윙을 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께서 스윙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백핸드 클리어 스윙, 백핸드 드롭이나 백핸드 스매시 스윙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께서 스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스윙할 때 설명해 드린 점을 유념하시면서 스텝을 여러분들이 밟아주시면 되는데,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하나, 자, 공의 방향을 잡고 나갑니다. 둘, 이제 오른발을 디뎠거든요. 오른발 디디면서 스윙. 자, 오른발을 디디면서 스윙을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른발을 디뎠을 때 우리가 실제 공을 칠 때는 오른발을 디딘 시점을 중심으로 해서 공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오른발을 이렇게 디뎠는데 오른발이 있는 위치에서 공이 너무 앞쪽이다. 그러면 이건 밀리거든요. 이거는 너무, 너무 많이 나온 거고, 오른발을 디딘 시점에서 공이 너무 뒤쪽에 가 있다. 그러면 이거는 공을 못 쫓아간 거예요. 완전히 밀려 있는 거거든요. 이런 형태에서는 공을 못 쳐요. 그래서 우리가 오른발을 딛는 시점에서 공은 어디 있어야 되냐면 내가 공을 쳐야 되는 그 타점이 오른발을 딛는 그 위치 근처에 있었을 때가 가장 좋은 거예요. 가장. 그러나 우리가 클리어 같은 형태는 그래도 조금 밀려 있어도 뒤쪽으로 밀려 있어도 괜찮은데, 드롭이나 스매시로 한다 그러면 오른발을 딛고 있는 그 위치에서 그 위치에 있게 되면 손목을 꺾기가 힘들어요. 그 위치보다도 조금 더 앞쪽, 조금 더 상대 코트 쪽으로 조금 더 앞쪽에 놓여 있을 때 드롭, 스매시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클리어냐, 드롭이나 스매시냐에 따라서 오른발은 그대로 디뎌주시지만 공의 위치를 여러분들께서 달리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미 공이 많이 밀려 있으면 이 디뎠지만은 클리어 형태밖에 여러분들이 취할 수 있는 타법이 없고, 디뎠지만은 공이 조금 앞에 있다 그러면 클리어하기에는 너무 각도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드롭이나 스매시 형태로 여러분들께서 스윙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실제로 공을 치실 때는. 자, 그래서 그걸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고 이제 스텝을 잡아주시면 돼요. 하나, 둘 스윙하시고 셋, 넷, 혹은 하나, 둘 스윙하시고 셋, 이렇게 한 번에 들어오시면 되죠. 하나, 둘, 스윙하시고 셋, 넷. 백핸드 스매시를 해야 된다. 그런 상황이다. 그러면 하나, 둘 스매시 하시고 셋. 그래서 이미 백핸드 클리어나 드롭 혹은 백핸드 스매시 이 형태로 공을 친다 그러면 이미 공을 칠 때도 더 나가고 덜 나오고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하나, 드롭. 그러면 오른발을 딛지만은 공은 앞에 있어야 돼요. 약간. 그래야 공을 아래쪽, 아랫방향으로 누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백핸드 클리어를 해야 된다 그러면 하나, 공은 약간 바깥쪽, 뒤쪽으로 밀려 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나가서 스윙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공을 위로 보낼 수 있는 각이 나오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하나, 둘, 셋, 넷, 혹은 하나, 둘, 셋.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자, 하나 하면서 공의 위치를 공의 방향을 잡아주고 몸이 틀어져야 되는 거예요. 공 쪽으로. 둘 한번 스윙하시고 셋, 넷. 이제 스매시를 해야 된다 그러면 하나, 또 공의 방향을 잡아주시고 둘에 스윙하시고 셋. 이렇게 홈 포지션, 센터 라인 쪽으로 여러분들이 가주시면 되겠습니다.